님들 그거 아심? 드라마 미지의 서울에서 박진영이 연기하는 호수의 첫사랑. 다들 미래 박보영이라고 생각했잖아. 근데 알고 보니 진짜 첫사랑은 미지 박보영이었음. 김로사 원미경분의 사고 이후 미지는 과거 할머니가 쓰러졌던 기억을 떠올리며 심한 호흡곤란에 빠지는데, 그때 호수가 침착하게 응급 상황을 정리하고 병원 이송부터 일정 조율까지 다 해줌. 완전 든든함 그 자체. 호수가 숨쉬기 힘들어하던데 그것도 심장 문제야? 라며 걱정하자 미지는 그날 유미지만 아니었어도 지금보단 나았을까? 라고 자책하며 눈물 쏟음. 미지답게 미래인 척하며 감정을 꾹꾹 눌렀는데도 결국 무너짐. 그런 미지에게 호수는 단호하게 한마디. 그게 왜 미지 탓이냐? 와 진짜. 미지가 왜 자꾸 미지 편을 들어? 라고 묻자 호수는 망설임도 없이 좋아하니까 미지 내 첫사랑인 거 알잖아 라고 직진 고백함. 깨악, 드디어 러브라인 시동건 거임. 제발 다음 화엔 둘이 더 붙여줘 작가님, 부탁해요.